네, 안녕하세요. 도키도키 니혼고의 레이쌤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일본 여행을 갔을 때 택시에서 일어날 수 있는 상황들, 택시에서 할 수 있는 말들, 혹은 택시와 관련된 단어들을 한번 얘기를 해볼 거고요. 또 조금 덧붙여서 일본 택시에 대한 재밌는 얘기들을 제가 조금 들려드릴까 해요. 그래서 아, 일본은 이런 택시 문화가 있구나 정도 재밌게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로 택시를 뭐라 그러는지 알아야겠죠? 택시 뭐 하셔도 되지만 일본식으로는 타크시라고 합니다. 타크시. 일본은 타크시 라고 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본 택시에 대해서 간단하게 상식 정도를 알려드릴까 해요. 일본 택시는 다른 나라들과 다르게 택시 문이 자동으로 열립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우리가 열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예요. 택시를 만약에 잡았다. 그때는 가만히 서서 기다리시면은 택시 기사분이 알아서 열어주실 거예요. 그럼 자동으로 이렇게 슝 하고 열립니다. 그럼 그때 타시면 되고요. 닫지 않으셔도 됩니다. 가만히 앉아있으면 택시 문이 자동으로 닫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는 그냥 타기만 하면 된다는 거. 억지로 만약에 닫으려고 하거나 이렇게 열려고 하면은 택시기사분들이 좀 약간 불쾌해 하실 거예요. 고장날까 봐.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무것도 하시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점. 그리고 택시를 탈 때 보통 여자분들은 뒷좌석에 많이 타지만 한국 남자분들은 가끔 조수석에 타기도 하시잖아요. 근데 일본에서는 뒷좌석에 타는 게 매너고 에티켓입니다. 그래서 꼭 뒷좌석에 타셔야 하고요. 뭐 당연히 물론 이제 자동으로 열리니까 문이 거기 뒷좌석 열어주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뒷좌석에 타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할증요금 같은 경우에 우리 뭐 일본 여행 갔는데 한잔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10시가 넘는 경우가 생기는데 이때는 할증요금이 붙는다는 거. 그래서 지역마다 조금 차이가 있긴 하지만 보통 일본은 10시부터 5시까지 할증 시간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나라는 조금 다르죠. 우리나라도 원래는 이제 12시부터 4시까지인가 였다가 지금은 10시부터 4시까지죠. 근데 일본은 5시까지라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일본의 재미있는 택시들에 대해서 한 몇 가지 알려드릴까 해요. 우리나라도 택시가 이제 요즘 약간 브랜드도 생기고 하긴 했지만은 엄청 재밌다라는 건 없는 것 같은데 일본은 굉장히 독특한 택시들이 조금 있습니다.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가라오케 택시입니다. 이거는 우리나라 기사에서도 좀 본 것 같아요. 근데 일본이 원조라는 점. 그래서 탔는데 노래방처럼 이렇게 막 꾸며져 있어요. 그리고 노래방 그 번호 누르는 거 있죠? 그것도 이제 있고 마이크도 있고, 그래서 가는 도중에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시스템인 겁니다. 그래서 가라오케 택시를 부르게 되면은 노래를 부르면서 목적지까지 갈 수 있다는 점, 좀 흥겹게 갈 수 있다, 이런 시스템도 있고요.
두 번째, 이거는 본 적도 없을 것 같아요. 아마 진통 택시라고 해서 산모들을 위한 택시입니다. 그래서 산모들이 이제 개월수가 차죠. 이제 그때는 등록을 해요. 그래서 우리 집이 여기입니다 라고 등록을 해놓으면은 만약에 진통이 왔다, 그때 바로 연락을 하면은 집에서 가장 가까이에 있는 진통 택시가 갑니다. 그러면은 픽업을 해서 병원까지 데려다주는 서비스인데요. 그래서 정말 특이하죠. 그래서 산모들을 위한 이런 택시가 마련이 되어 있다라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또 키즈 택시 한번 볼게요. 키즈 택시가 뭐예요? 라고 할 수 있는데, 키즈 택시는 이제 일본에서는 맞벌이 부부가 많다 보니까 아이를 데리러 갈 수가 없는 거예요. 하교 시간이 되었고 하원 시간이 됐는데 엄마 아빠 둘 다 바빠서 데리러 갈 수가 없어. 그때는 이 키즈 택시를 이용을 하는 겁니다. 택시에 연락을 해서 그러면 그 기사님이 아이를 픽업을 해요. 그리고 집에다 데려다 주는 겁니다. 근데 픽업을 해서 이제 승차를 하는 순간부터 아이의 핸드폰이나 혹은 택시랑 연결된 어플을 통해서 어떻게 가고 있는지 어플로 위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잘 가고 있고 볼 수도 있고 잘 도착했는 것까지 그것까지 알람이 이제 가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조금 안심하고 이제 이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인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굉장히 재미있는 택시인데 터틀 택시라고 있어요. 터틀 택시는 뭐냐? 말 그대로 turtle, 거북이라는 택시인데요. 거북이가 뭐죠? 엄청 느리게 가죠. 그 느리게 간다는 건데, 그러면은 이렇게 버튼이 있어요. ゆっくり라고 써 있거든요. ゆっくり는 무슨 뜻이냐? 천천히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기사님이 천천히 가주십니다. 그래서 나는 좀 천천히 안전하게 가고 싶어요. 막 방지턱도 막 넘지 말고요. 그냥 천천히 저는 좀 릴렉스하게 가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을 위한 서비스예요. 그럼 그런 분들은 이 버튼을 누르시면 기사분이 좀 천천히 안전하게 모셔다 드릴 겁니다. 근데 우리나라 정서와는 맞지 않아 보이죠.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 빨리빨리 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일본만의 좀 특이한 문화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택시 관련 단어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택시. 일단 택시 승차장을 알아야겠죠. 어디서 타는지 봐야 되니까 택시 승차장은 タクシー 승차장 乗り場라고 합니다. 그래서 乗り場 이렇게 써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택시 승차장을 보러 가면, 이제 타러 가면 되겠죠. 그래서 タクシー乗り場. 혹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그러면은 택시 승차장 어딘가요? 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그때는 タクシー乗り場 어디 どこ입니까? ですか? 라고 해서 どこですか? 라고 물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タクシー乗り場どこですか?タクシー乗り場どこですか? 하면은 택시 승차장 어딥니까? 라고 묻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택시를 타려고 할 때 우리나라도 앞에 써있죠. 뭐라고 써있죠? 빈차 혹은 뭐 예약 이렇게 써있죠. 그 부분을 확인하고 우리가 타잖아요. 저거 탈 수 있는 건가? 아니 못 타는 건가? 일본도 똑같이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택시에 보면은 근데 한자로 표기가 되어 있어서 뭐야 저거 타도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라고 여러분들 헷갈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표시 공차라고 되어 있는데 이렇게 빈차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표시가 떠 있다. 여러분들은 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쿠샤라고 써 있는 거, 빈차라고 써 있는 게 보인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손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나갈 때 손을 들어주시면은 멈추겠죠. 그럼 그때 가만히 기다려서 문이 열릴 때까지 기다리고 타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그 이외에도 뭔가 다른 표시들이 써져 있겠죠. 그 부분도 한번 알려드릴게요. 근데 나는 한자 너무 머리가 아파 모르겠어 하면은 이 한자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죠. 이 한자가 아닌 것들은 사실은 다 탈 수 없는 택시이기 때문에 그래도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승객이 타 있어요. 그죠? 승객이 타 있으면 당연히 못 타겠죠. 그때는 친소라고 해서 이런 한자가 써 있을 거예요. 친소. 친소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글자가 써있다 그러면은 아, 못타는 택시구나, 승객이 타고 있구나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또는 예약차 있죠. 여러분들이 예약을 해서 이제 예약 손님을 태우러 가는 차인 거죠. 그때는 게샤, 게샤라고 해서 이러한 한자가 앞에 써 있을 겁니다. 그럼 이 한자가 써 있을 경우에는 아무리 손을 들어도 여러분들 뭐 서지 않겠죠. 그래서 예약한 차구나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또 한 가지 더 있어요. 기사님이 뭐 퇴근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좀 쉬어야겠어, 지금은 영업을 안 해 라고 표시를 해야 될 수도 있잖아요. 그때는 휴식하고 있어요 라는 표시로 이러한 한자가 떠 있을 겁니다. 이거는 카이소라고 해요. 카이소. 카이소라고 하면은 아, 휴식하고 있는 차니까 지금은 영업을 뭐 태울 수가 없어요. 영업을 하지 않습니다. 이런 뜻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모든 뜻을 다 알고 있으면 좋겠지만 아, 너무 머리 아파. 뭐만 기억하라고 했죠? 쿠샤. 이 한자만 기억을 하고 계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때는 내가 탈 수 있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택시에서 써먹을 수 있는 표현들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택시를 탔다. 그러면은 어떻게 하죠? 여러분 짐이 많잖아요. 짐이 많을 경우에 트렁크 좀 열어주세요 라고 할 수 있죠. 그럼 그때는 어떻게 하면요? 트렁크는 토랑크라고 하시면 돼요. 그래서 토랑크오 열어주세요, 열어서 라고 하면은 아게테라고 합니다. 아게테. 그리고 주세요 하면은 구다사이 하시면 돼요. 그래서 토랑크오 아게테 구다사이, 토랑크오 아게테 구다사이.
トランクを開けてください 하면은 트렁크를 열어주세요 라고 하는 표현이고요. 아마 이렇게 말하면은 기사님이 도와주실 거예요. 일본 기사님들은 웬만하면은 짐 싣는 거 도와주시거든요. 그래서 도와주실 테니까 같이 짐을 싣거나 아니면은 뭐 하지 말라고 하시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냥 가만히 이렇게 짐 싣는 거를 보고 이제 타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우리 택시 타는 이유가 사실은 빨리 가고 싶어서잖아요. 그래서 서둘러 주세요, 빨리 가주세요 라는 표현을 할 수 있겠죠. 그때는 서둘러 주세요, 急いで, 서두르다 라는 뜻이거든요. 急いで 주세요, くださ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急いでください, 急いでください, 빨리빨리 가주세요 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그러면은 기사님이 조금 서둘러 주시겠죠. 다음은 여기 세워주시지 않겠습니까? 우리 목적지가 있는데 조금 뭐 근처에서 내린다거나 아니면 아, 그냥 나 여기서 내려야겠어 하는 경우가 생기죠. 그때는 그냥 여기 세워주세요 라고 해서 자, 여기에 하면은 ここで라고 하시면 돼요. ここで, 여기. 그리고 세워, 세우다 하면은 止めて거든요. 그래서 止めて,ここで止めて 주시지 않겠습니까? 하면은 いただけませんか? 라고 하면 됩니다. 그래서 いただけませんか? 해볼게요. ここで止めていただけませんか? ここで止めていただけませんか? 라고 하면은 여기에 세워주시지 않겠습니까? 라는 표현입니다. 그럼 여기도 되지만 우리 아, 기사님 저 앞에 세워주세요. 저기 세워주세요. 이렇게 말하기도 하죠. 그럼 저기라고 하게 되면은 ここ가 아니라 あそこ라고 하시면 돼요. あそこ. 그래서 あそこで止めていただけませんか?あそこで止めていただけませんか? 하면은 기사님 조금 더 가서 저기 세워주세요. 이런 표현이 되겠죠. 그러면은 조금 더 가주실 테니까 그럼 그 이후에 간 다음에 아, ここです라고 하면 되겠죠. 여기입니다. 라고 해서 ここで止めていただけませんか? 그럼 여기 세워주시지 않겠습니까? 라고 여러분들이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결제를 하고 내리면 되겠죠. 자, 다음은 어디 어디에 가주세요 라는 표현입니다. 자, 택시를 타면 어디 어디에 가주세요 라고 해야겠죠. 자, 그때 주소 같은 거 뭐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게 좋겠죠. 아니면 스마트폰 같은 거 이제 보여드리면 좋겠죠. 그래서 그냥 여기라고 해서 ここ, 방금 배웠던 ここ 있죠. 그래서 ここに 에 라는 뜻이고요. 가주세요. 가다 하면은 行って예요. 行って. 그래서 行ってください.ここに行ってください 하면은 아, 여기 가주세요 라는 표현이고요. 아니면은 뭐 어디나 랜드마크 가야 돼. 어딘가 뭐 목적지가 있어. 그러면은 뭐 만약에 도쿄타워에 가주세요 라고 한다. 그러면은 도쿄타워に行ってください.
도쿄타워니 이때 구다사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혹은 하나만 더 해볼까요? 뭐 백화점에 가주세요 라고 할 수도 있겠죠. 백화점은 데파토, 데파토라고 합니다. 그래서 데파토니 이때 구다사이, 데파토니 이때 구다사이 이러면은 기사님이 데려다 주시겠죠. 다음은 이 주소로 부탁드립니다. 뭔가 이제 뭐 개인 샵이거나 조금 유명하지 않은 곳을 갈 때는 주소를 알려드려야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뭔가 검색을 했다. 그럼 주소가 있을 거잖아요. 그럼 그 주소를 기사님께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럼 주소를 보여드리면서 물론 여기에 가주세요 해도 상관없겠죠. 그래서 고코니 이때 구다사이 방금 배웠던 것처럼 고코니 이때 구다사이 할 수 있죠. 하지만 이런 말도 한번 해볼 수 있다는 점. 자, 이 주소로 부탁드립니다 라는 표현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이 주소, 이 하게 되면은 고노라고 합니다. 그래서 고노, 주소 하게 되면은 주쇼, 주쇼라고 해요. 고노 주쇼, 로 혹은 까지라는 뜻인데 마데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이거까지, 이 주소까지 아니면 주소로 부탁드립니다 하면은 오네가이시마스, 오네가이시마스라고 해요. 자, 그러면은 풀 문장으로 해볼게요. 코노 주쇼 마데 오네가이시마스. 코노 주쇼 마데 오네가이시마스. 보여드리면서 코노 주쇼 마데 오네가이시마스 이렇게 하면 기사님이 보고 이제 데려다 주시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자, 여기서 잠시 기다려주세요 라는 표현. 뭔가 이제 뭐 일행을 기다린다거나 아니면은 뭔가 해결해서 올 게 있다, 아니면은 뭐 호텔에서 택시를 불렀는데 조금만 기다려달라, 여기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럼 그때 기사님 좀만 기다려주세요 라고 하는 표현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우리 했어요. 그죠? 고코데 잠시 했어요. 촛도 잠시 조금, 촛도 기다리다, 기다려서 라고 하게 되면은 맞대라고 하고요. 기다려 주세요 하면은 맞대 이테 구다사이라고 하시면 돼요. 그래서 고코데 촛도 맞대 이테 구다사이, 고코데 촛도 맞대 이테 구다사이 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 너무 길어 라고 하시면 사실은 이테라고 하는 표현은 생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코데 촛도 맞대 구다사이, 촛도 맞대 구다사이 한 번쯤은 들어본 표현 아닌가요? 그래서 고코데 촛도 맞대 구다사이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기사님 기다려주세요. 고코데 촛도 맞대 이테 구다사이. 고코데도 빼도 상관없겠죠. 촛도 마테 구다사이라고 하면 좀 기다려주세요 라고 하는 표현 알고 계시면 사실은 택시에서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많은 상황에서도 쓸 수 있겠죠. 어딜 갔을 때 직원한테 아, 좀만 기다려달라 라고 할 수 있으니까 촛도 마테 구다사이 이 표현은 기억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오늘 준비를 했고요. 여러분들 오늘 이 영상이 좀 유익했다, 재밌었다 하시면은 혹시 또 택시 내가 한번 써먹어 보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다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또 다음에 재미있는 장소를 제가 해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저는 레이였습니다.